안녕하십니까, 정직한 놈들의 김병희 팀장입니다. 그동안 그 5gt 요 뭐야 엔진 관련해 가지고 계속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오늘 끝났습니다. 오늘 끝나고 엔진 말고도 뭐 블랙박스라든지 시트 수선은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원단 맞는 게 없어 가지고 그거는 진행을 못했어요. 그리고 실내 클리닝, 썬팅 이런 것들 했고요. 지금 이 안에 완성된 엔진이 여기 조립돼 있죠. 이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엔진 커버는 이제 저희 쪽에서 서비스로 그냥 새 걸로 하나 맞춰 드렸어요. 좀 깨끗하게 타시라고. 야, 여기, 여기 이쪽 보시면 파이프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다 반짝반짝합니다. 예, 엠원에서 반딱반딱하게 닦아 주셨어요. 그래서 이 차 금액이 천백 초반, 천백이죠. 천백 얼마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하시는 건데, 요 내연기관 작업만 한 오백 중반 정도 나오셨어요. 요 엔진 기관만. 그리고 나머지 것들 뭐 부수적으로 뭐 썬팅 이런 거 합쳤을 때 한 육백 얼마 이렇게 나오셨는데, 요 차량이 만약에 키로수가 좀 많이 낮았으면은 한 이천 중반에서 아니면은 좀 많게는 삼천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차량인데, 요 차량 익스클루시브죠, 등급이. 그래가지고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키로수가 많다는 이유로 이제 저렴하게 사신 다음에 그만큼 수리를 해가지고 그 차들 못지않게 컨디션을 올려가지고 타실 수 있으니까, 오히려 진짜 처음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대로 영상 끝내기 아쉬우니까 한번 실내 좀 볼까요? 네. 요 부분을 못했어요. 요 부분. 염색이라도 할까 생각했는데 고객님이랑 이제 얘기를 나눠가지고 최종적으로는 하지 않는 걸로 했습니다. 네, 버튼 같은 것도 까진 게 많았었는데 특히 저 전자 파킹 버튼 저것도 다 교체를 했어요. 뭐 반대쪽은 뭐 동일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안에도 제가 물로 싸가지고 다 청소해놨습니다. 조수석도 아 깔끔하다 진짜. 제가 봐도 깔끔해요. 요새 이런 거 마무리할 때 진짜 결벽증이 오는 것 같아요. 음. 근데 뭐 이상 5gt 영상은 이걸로 끝이고요. 뭐 스토리가 있는 차량이 있으면 그걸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그동안 뭐 오래 기다려주신 고객님도 감사 말씀드리고, 그리고 요거 작업해서 힘써주신 이제 뭐 거래처 사장님들, 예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상 정직한 놈들 김병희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